안녕하세요. 풀랑과수원입니다. 오늘이 어, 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저희 풀랑, 아, 풀랑과수원에서 어, 이틀 전인가 쌈채소 종류하고 상추 어, 품종을 어, 여러가지 품종들을 심었습니다. 요런 상추는 그, 어, 유럽 상추라고 해가지고 뭐, 어, 샐러드용으로 먹는 그런 상추입니다. 어, 약간 붉은빛이 나는, 어, 이런 종류도 있고요. 또, 음, 요런 거는 또 민들레처럼 또 톱니가 있는 그런 품종도 심었습니다. 이 앞쪽에 보면, 음, 어, 이런 거는 그 케일입니다. 케일. 어, 요 화분은 그 작년에 심은, 어, 작년에 삽목한 목수국 나무입니다. 하우스 안이라 가지고 엄청 빨리 그 발화가 되고, 어, 이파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음, 겨자입니다. 겨자도 좀 심고, 어, 블루베리 삽목한 건데, 어, 한 절반 정도는, 어, 겨울을 이겨내고, 어, 이파리가 튀고 있습니다. 음, 이쪽은 거진 다 그 유럽 상추 쪽입니다. 이월 달에 이렇게 틀을 만들고, 어, 여기에 그 굵은 나무 토막이라든가 뭐 낙엽, 그리고 농산 부산물하고, 어, 음, 이 검게 보이는 이 흙은 그 상토입니다. 일반 상토입니다. 상토를 덮고 이제 상, 상추를 이제 그 정식을 마쳤습니다. 될 수 있으면 어, 농약이라든가 이 화학 비료를 어, 안 치려고 노력 중입니다. 뭐 또 이런 벌레라든가 균이 음, 너무 많이 또 생기면 어쩔 수 없이 농약을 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렇지 않으면은 음, 농약을 치지 않고 뭐, 어, 농사를 지어보고 싶습니다. 벌레들이 도와주면은 음, 좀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벌레들이 또 이게 너무 맛있어 가지고 벌레들이 사람보다 먼저 다 먹어버리면 뭐, 어, 방법이, 방법이 없죠. 음, 나중에 또, 어, 성장이 좀 되면 다시 한번 또, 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